열린MBA 미국 배당주 분석 시리즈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기업은 세계 최대 네트워크 장비 업체인 시스코입니다. 시스코에 대해서는 지난 4월 분석하였으나 최신 실적 발표 내용과 새로운 성장 모멘텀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하여 소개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기존 시스코 분석 내용도 참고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 시스코 주가는 52주 최저가에 근접하여 기업 성장성에 비해 하락폭이 과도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주 기업 중에서는 양호한 배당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과 저가 매수에 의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 신규 배당주 투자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입니다. 2024년 시스코 시가총액은 1862억 9천만 달러, 2023년 매출액은 580억 300억 달러, 순이익은 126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시스코 최근 실적 발표 내용입니다. 회계연도 2024년 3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 감소한 127억 200만 달러로 순이익은 18억 8,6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분기 주당 순이익은 0.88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12% 감소하였으나 시장 전망치보다는 양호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분기 가이던스는 매출 132억 2,800만 달러, 주당 순이익 0.852달러를 예측했습니다. 시스코에 대한 주가 분석입니다. 시스코 6월 6일 주가는 46.23달러로 52주 최저가는 45.64달러, 52주 최고가는 58.18달러입니다. 이는 1년 전 주가 대비 7.13% 하락, 5년 전 주가 대비 17.34% 하락한 결과입니다. 시스코 현재 주가는 52주 신저가에 근접해 있을 만큼 주가가 하락했으며 이는 2000년 닷컴 버블에 의한 최고가인 80.06달러에 비하면 실망스러운 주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스코 주가가 2000년 최고가에서 80% 폭락 후 회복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닷컴 버블 시 과대평가된 주가 valuation에 비해 저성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스코는 지난 22년간 매출액이 약 200억 달러에서 580억 달러로 닷컴 버블 당시 선반영되었던 기대 성장률에 미치지 못하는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닷컴 버블 당시의 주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연 50%에서 100%까지의 고성장을 지속해야 했기 때문에 과도한 기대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코 본업인 네트워크 분야에서의 저성장은 경기 침체로 인한 네트워크 장비 수요 감소와 HP, 화웨이 등 미국, 중국 경쟁 업체의 등장으로 네트워크 장비 분야 기술 선도 기업으로서의 경쟁력을 유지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최근 기술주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AI 관련해서 투자자의 관심을 이끌 만한 성과를 보여주지 못한 점도 주가 약세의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시스코에 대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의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입니다. 목표 주가 최저가는 46달러, 최고가는 60달러로 평균 목표 주가는 53.51달러입니다. 시스코에 대한 투자 의견은 일부 매수 의견을 보여주고 있으나 보유 의견이 다수입니다. 주식 보유 의견은 주식을 단순히 보유하라는 의미보다는 단기간 주가 변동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보는 게 합당합니다. 그러나 시스코는 기술주 평균 배당률인 1% 초반대보다 양호한 3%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지속적인 배당금 증액 지급 역사와 2024년 2분기에만 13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실시한 주주 친화적 기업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스코 PE ratio는 15.57로 S&P 500 기업 tech sector 평균 PE ratio인 33.5와 비교하여도 주가 valuation 측면에서 가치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시점입니다. 또한 시스코의 AI 분야 성장 전략도 추가 성장의 모멘텀이 될 전망입니다. 시스코 배당 실적입니다. 시스코는 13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해온 배당주 기업입니다. 최근 4월 1일 분기 배당금은 0.4달러, 배당 수익률은 3.41%, 배당 성향은 39.17%입니다. 시스코의 1년간 배당 성장률은 2.63%, 5년간 배당 성장률은 3.4%로 꾸준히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어 향후에도 안정적인 배당금 수익과 현재 주가 저평가에 의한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스코 주가 상승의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주요 AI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스코는 데이터 및 보안 플랫폼 기업 스플렁크를 280억 달러에 인수 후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보호 기술 솔루션인 시스코 하이퍼실드를 발표하며 전체 제품 포트폴리오에 걸쳐 AI 기반 기능이 한층 더 강화된 네트워킹, 보안, 가시성 솔루션을 공개하였습니다. 또한 AI 스타트업의 10억 달러 투자 펀드 조성 계획과 엔비디아와의 AI 인프라 솔루션 파트너십 체결을 발표하며 AI 분야 사업 확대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스타트업 투자는 제휴 기업들의 시스코 제품군 사용으로 인한 시스코 제품 시장 확대와 이들 기업들의 기술을 활용해 기업 고객이나 정부기관의 서비스를 판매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스코 기업 분석 summary입니다. 시스코는 S&P 500 기업 기술 섹터 배당 수익률인 1.5%보다 높은 3% 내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배당주 기업입니다. 또한 다른 기술주 대비 낮은 15.57배의 PE ratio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가치주 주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스코는 스플렁크 등 여러 소프트웨어 기업 인수 이후 AI 기반 보안 아키텍처 하이퍼실드를 출시하여 AI 보안 솔루션 비즈니스를 강화하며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으며 AI 스타트업에 대한 10억 달러 투자 펀드 조성 계획과 엔비디아와의 AI 인프라 솔루션 파트너십 체결을 발표하며 AI 분야 사업 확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10년간 다른 네트워크 기업 평균 성장률인 38.8%에 비해 낮은 10% 초반의 미흡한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과 600억 달러에 달하는 엔비디아 분기 매출에 비교한다면 AI 스타트업 10억 달러 펀드 조성 계획도 그 규모가 크다고 할 수 없어 투자자의 관심을 끌기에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코는 지속적인 배당금 증액 지급과 자사주 매입을 실시하는 주주 친화적 기업으로 안정된 배당금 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며 52주 최저가에 근접한 과도한 주가 하락으로 인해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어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입니다. 이상으로 시스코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열린 MBA에서 계속될 기업 분석과 글로벌 트렌드 소개 영상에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